드리겠습니다. 둘, 셋, Salute! 안녕하세요, 에이비식스입니다.
야, 맞습니다. 떡국 드셨나요? 드실 시간이 없었나요? 너무 바빠서?
아무나
그 한 산 안 드신 건가요, 이분들은?
어, 그래도 떡국은 안 먹었지만 에- 에비뉴의 사랑을 먹었기 때문에 한, 한 살 먹고 또 더 성장한 한 해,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저
네, 어, 올해 이제 유월에 저희가 또 월드 투어 유럽 위주, 아, 유럽 아시아 위주를 시작으로 월드 투어가 계획되어 있고요. 또 이제 다음 앨범 저희가 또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다음 앨범도 곧 빠른 시일 내에 만나뵐 수 있고 그 외에 다양한 활동들 에비뉴와 함께 하는 다양한 멋진 활동들 할 거니까 저희 에이비식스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엠씨
어, 사실 세상이 막 바뀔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
너무 잠잠한가요?
네, 그냥 똑같고 음, 올해는 조금 책임, 이제 성인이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해야 되지 않을까. 또 동기분들 중에 성인이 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동료애가 더욱 따뜻해졌습니다.
아,
아, 끈끈해졌습니다.
아, 네.
뭐가 따뜻해져? <laughs>
아유, 따끈따끈한 건 좋은 거죠. 요즘 날씨가 추워가지고 따끈따끈할수록 좋습니다.
그쵸? 네.
어쨌든 아니에요.
어, 감사해요. 포장해 주셔서. <laughs>
제가 또 포장을 잘.
저희가 에이비식스로서 골든디스크에 처음 오게 되었는데 이렇게 어, 우진이가 아직 지금 완쾌를 못해서 다섯 명이서 어, 완벽한 무대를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에서 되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음 내년에는 어, 다섯 명이서 완벽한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해서 어, 좋은 무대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오늘 무대도 정말 멋있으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Salute 에이비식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잠시 뒤에 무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